상담 초고수의 냄새가 나는 사람. 은하 원장님, 강호 원장님.
아,
강호 이사님 머리 진짜 잘한 거예요.
저도 진짜 잘한다고 생각해요.
진짜
원장님이 상담을 진짜 잘하시는
아니, 강호 원장님이 머리 진짜 잘하죠.
하나, 둘, 셋.
은하 원장님.
이거지.
은하 원장님.
하나, 둘, 셋.
은하
원장님.
네, 선생님.
은하 원장님.
은하 원장님.
수마 원장님.
소희 원장님.
너무 어렵다.
진짜. 저는 소희 원장님 하겠습니다.
저도
저도 소희 원장님.
성하시네요.
밤비 원장님.
밤비 원장님. <laughs>
저는 히피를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머리 스타일 자체가 히피펌이신 스타일 자체가 좀 더 오른쪽이 밤비 원장님이
머리를 잘할 것 같지 않아, 왼쪽?
왼쪽이 좀 잘할 것 같긴 한데. 밤비 원장님.
미팅할 때 봅시다.
부산점 하원 원장님.
하은 원장님.
강남 원장님.
강남 원장님.
용산사동 지원장님.
근데 저는 강남 원장님이 항상 저한테 좋은 말도 많이 해주시고 멋있거든요. 일단 사람 자체가.
그렇긴 해요.
그럼 옆에 분은 안 멋있나요?
옆에 분 아름다우시죠. 저는 좀 멋진 걸 추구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강남 원장님. 우리 원장님을 이렇게 고민했었어요.
강남 원장님, 강남 원장님, 강남 원장님.
강남 수림 원장님.
아.
근데 요즘 멋진 것도 트렌드긴 한데 아름다움에 추구하기 때문에.
<laughs> 그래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응.
이쁜 사람이 상담도 잘해요.
수리 원장님.
대장님.
아. <laughs> 대장님.
수리 원장님.
대장님.
이거는 공실 원장님이에요.
와.
이유가 있나요?
이유가 있나요?
이쁘잖아. 저 교육 들었거든.
그럼 앞에 다른 사람들은 안 이뻤나요?
안 이뻤다는.
그게 good.
진짜
공실 원장님. 공실 원장님.
마천동 다비 원장님.
다비 원장님이 men's 잘하시기 때문에 저는 그렇죠.
우리 men's 잡이니까.
다비 원장님.
대성대의 이나 원장님.
아.
너무 다비 원장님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으니까
이나 원장님.
대통령 송우 원장님.
한 번만 뽑으면 서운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맞아.
이나 원장님. 이나 원장님. 이나 원장님.
성덕기 나경 원장님.
아.
역시 겸자 돌림들이 제 머리 잘하시거든요. <laughs> 저도 겸자라서 이제
나경 원장님.
은서 원장님.
아니.
제가 진짜 좋아하시는 은서 원장님.
저는 긴 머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굳이 알고 가고 있는 거 맞죠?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상담
저는 알아요. 저는 알아요. 희우 원장님.
은서 원장님.
재하 원장님.
다른 느낌이다 맞죠 선생님들이.
결이 너무 다르신데.
저는 제가 원장님 하겠습니다.
재하 원장님.
성덕한 하이 원장님.
성격 진짜 좋으시던데.
성격이요?
네.
머리는
아, 머리도 잘하시고. 머리 잘하시고.
성격이 좋으면 대부분 머리 잘하세요.
그러니까요.
하이 원장님.
진진 원장님.
아.
저는 진진 원장님. 저는 무조건.
이유가 있나요?
그냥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진짜 저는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글로 가세요 그러면.
안 봐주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진진 원장님. 진진 원장님.
성덕기랑 지혜 원장님.
제가 3B를 좀 좋아하거든요. 3B에 이제 동기들도 있고 이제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요?
지혜 원장님.
부산점 해모 원장님.
아, 해모 원장님 머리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또 저한테 교육도 알려주실 거거든요.
해모 원장님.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저는 언님입니다. 곧 죽어도 언님입니다.
언님.
이 원래 이 선생님들의 비주얼이 실력을 따라가거든요. 근데 언니 강렬한 인상과 그런 아름다운 비주얼이 있기 때문에 상담 또한 기깔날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지. 호피 베이스에 이제. 그렇지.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있다고.
저는 언님 보고 미용 시작했기 때문에
괜히 성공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재밌었고 그 원장님들도 머리 다 잘하고 하시니까.
네. 너무 어려웠어요.
네, 맞아요. 다 잘하시는데 사실.
네, 고르기 너무 힘들었고.
대구 원장님들 보고 싶습니다.
네, 보고 싶습니다. 사직 놀러 오세요.
사직 놀러 오세요.